목성은 태양계 행성을 모두 합친 것보다 더 큰 어마어마한 가스덩어리다. 목성은 팽이처럼 돈다. 자전 주기는 태양계에서 가장 짧으며 10시간이 채 못 된다. 7억 8천만 킬로미터 떨어진 태양은 목성의 먼지 구름 사이로 보면 희미한 횃불 같다. 목성의 공전 주기는 자그마치 12년이다. 목성에 비교해 지구는 너무 왜소해 보인다. 목성의 지름은 지구보다 11배 크다. 부피도 지구의 1300배가 넘는다. 목성은 진공청소기처럼 혜성을 빨아들인다. 태양계 주변부에서 날아온 혜성이 목성에 너무 가까이 접근했다가 목성의 중력에 붙들렸다. 혜성은 달이 지구의 조석작용을 일으키는 힘보다 몇백 배 더 강한 힘에 이끌려 산산이 부서진다. 1994년 7월 슈메이커 레비 제9혜성이 목성과 충돌했다. 1977년 두 개의 우주 탐사선이 지구를 떠나 외부 태양계를 향해 출발했다. 이들 보이저호의 첫 번째 목표는 목성이었다. 보이저호는 2년 뒤 목성에 도착했다. 목성에는 지각도 단단한 물체도 없었다. 그저 거대한 기후대를 이룬 가스층만이 소용돌이치고 있었다. 목성의 기후대는 각각 반대 방향으로 돌며 행성을 휩쓸고 있다. 목성의 대적반은 지구보다 3배나 큰 규모의 고기압성 소용돌이로 몇 세기에 걸쳐 활동하고 있다. 위 사진은 보이저 1호에서, 아래 사진은 보이저 2호에서 본 대적반이다.
10년 뒤 갈릴레오호가 우주왕복선을 출발했다. 목성까지 자그마치 6년이나 걸리는 긴 여정을 시작한 것이다. 결과는 성공이었다. 1995년 갈릴레오호가 목성으로 탐사선을 내려보냈다. 낙하산으로 하강을 지연시킨 이유는 좀 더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서였다. 구름은 두껍고 목성의 열기로 바람도 시간당 500km의 속도로 불었다. 목성에 닿는 태양열은 얼마 안 되지만 기온은 매우 높다. 목성의 핵 온도는 3만 도다. 40분을 내려가자 대기 밀도가 지구보다 10배 높아졌다. 1시간을 내려가자 탐사선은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파괴되고 말았다. 목성의 90%는 수소, 나머지는 헬륨이다. 대기 윗부분은 안개층이다. 다음은 암모니아 결정체, 황화수소 암모늄, 얼음, 그리고 물방울과 암모니아층이 있다. 내부는 액체수소, 금속수소, 그리고 핵으로 구성되어 있다. 목성의 자기장은 액체 금속 수소층에서 발생된다. 도넛 모양의 지역은 전기를 띤 입자로 꽉 차 있다. 목성의 자기권은 아주 멀리 뻗어 있으며 태양계에서 태양 다음으로 큰 규모를 형성하고 있다. 태양풍이 집중되는 극지방에서는 전기를 띤 태양풍 입자가 상층 대기와 반응을 일으켜 둥근 모양의 극광을 만들어낸다. 98년 현재까지 발견된 목성의 위성수는 16개다. 탐사선을 내려보낸 갈릴레오호는 목성의 위성을 탐색하기 시작했다. 첫 번째 위성 이오는 목성과 주변 위성의 중력의 영향으로 지표의 변동이 극심하다.
그 결과 화산 활동이 일어나는데 보이저호가 그 모습을 잡았다. 이오의 화산 활동은 태양계에서 가장 격렬하다. 끊임없는 화산 폭발로 표면에는 용암이 겹겹이 쌓이고 유독가스가 대기를 메운다. 이오와는 달리 가니메데 위성은 평온하다. 이곳 기온은 영하 150도로 지각의 얼음 두께만 100km이다. 가니메데는 태양계에서 가장 큰 위성으로 그 크기가 행성인 수성을 능가한다. 갈릴레오호는 가니메데 주변에서 미약한 자기장을 감지하여 내부 구조를 밝혀냈다. 지각 밑에는 맨틀이 있고 그 아래선 암석과 얼음이 규산염으로 된 핵을 감싸고 있다. 가니메데와 흡사한 위성 칼리스토는 크레이터로 덮여 있는데 이는 연겁에 걸친 충돌로 생긴 것이다. 대규모 충돌로 형성된 거대한 분지로 보인다. 갈릴레오호가 잡은 또 하나의 충돌 흔적이다. 태양계에 외계인이 존재할 만한 곳이 있다면 바로 에우로파 위성일 것이다. 에우로파는 평평하고 표면에 균열이 많으며 전체가 얼음에 덮인 바다로 추정되는데 이 바다에 생명체가 있을지 모른다. 지각 변동 때문에 생긴 열로 바다에 온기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얼음의 두께는 수 킬로미터나 된다. 바다를 뚫고 유기체를 찾는 작업은 착륙을 한 연후에나 가능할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우로파의 갈라진 표면은 희망을 던져준다. 이는 마치 지구의 생명의 바다가 언 것과 같은 모습이다.
목성과 그 주위를 도는 위성들은 그 자체가 소형 태양계다. 1997년 5.5톤 규모의 우주선 카시니호가 아름다운 행성 토성을 향하여 멀고 먼 여행을 시작했다. 카시니호는 2004년 토성에 닿을 예정이다. 이 탐사에만 10억 달러가 소요됐다. 무엇 때문에 이런 대규모 장기 탐사가 시작됐을까? 지구는 태양으로부터 겨우 1억 5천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 지구 뒤에 있는 마지막 암석 행성 화성을 지나며 가스 행성인 목성이 나타난다. 그 너머에 토성이 있다. 이 아름다운 행성은 지구보다 태양에서 10배는 더 멀리 떨어져 있다. 공전 주기는 무려 30년이고 자전 주기는 10시간 15분이다. 토성은 목성 다음으로 큰 행성이다. 하지만 너무 가볍기 때문에 만약 바다에 빠뜨린다면 물 위에 둥둥 뜰 것이다. 토성은 지구보다 750배 크다. 토성도 가스행성으로 94%는 수소, 나머지는 헬륨이다. 목성과 비슷한 기후대가 형성되어 있지만 안개 때문에 관찰이 어렵다. 카메라가 안개를 뚫고 잡아낸 폭풍과 소용돌이다. 바람은 목성보다도 빠르다. 이 제트 기류는 시간당 15,000km의 속도로 분다. 토성의 대기는 5층으로 맨 위에 안개층이 있다. 다음은 암모니아 얼음 결정체, 황화수소 암모늄, 얼음, 그리고 물방울 순이다. 내부에는 수소와 헬륨, 그리고 액체 수소, 금속 수소, 그리고 단단한 핵이 있다. 토성의 자기장도 목성처럼 금속 수소층에서 발생된다. 자기장은 태양풍의 흐름을 바꿔놓지만 극지방으로 쏟아지는 태양풍 입자를 막지는 못한다. 그 결과로 나타나는 극광이 북극에서 관찰됐다.
토성의 고리는 멀리서 보면 얇은 비단 같다. 가까이 가보면 이 고리를 구성하는 것은 수십억 개의 작은 위성으로 크기가 미세한 먼지에서 트럭만한 얼음 덩어리까지 다양하다. 토성의 고리 한쪽 끝에서 다른 끝까지의 거리는 지구와 달 간의 거리와 맞먹는다. 그러나 고리의 두께는 겨우 1000m가량이다. 지구에서 보면 토성이 공전함에 따라 고리의 모양이 달라지는데 이는 토성 자전축이 26도 기울어 있기 때문이다. 어떤 각도에서는 고리가 아예 사라져 보인다. 고리에 대한 정보는 80년대 초 보이저호가 밝혀냈다. 7개의 주 고리는 각각 수백 개의 작은 고리로 구성되어 있다. 저속 촬영 결과 고리 위에서 이상한 그림자도 발견됐다. 이는 정전기에 잡혀 고리 위를 떠도는 먼지로 추정되며 스포크라고 불린다. 보이저호가 뒤에 있는 별을 기준 삼아 고리와 그 간극의 목록을 만들었다. 간극 중 가장 큰 것은 카시니 간극으로 너비가 4,000km에 달한다. 몇몇 고리는 위성에 의해 궤도에 붙잡혀 있다. 여기 바깥쪽 고리를 호위하는 위성 한 쌍이 보인다. 판이라고 불리는 이 위성은 엔케 간극 안에 있다. 토성의 고리는 수수께끼다. 아마도 토성에 너무 가까워서 위성으로 뭉칠 수가 없는 우주 암석 파편으로 추정되는데 몇백만 년 후면 흩어져 버릴지도 모른다. 보이저호가 저속 촬영한 토성과 그 위성이다. 현재까지 발견된 위성수는 18개다. 아주 작은 위성 미마스에는 얼음과 암석과 거대한 크레이터가 있다. 충돌해온 물체가 조금만 더 컸더라면 미마스는 가루가 되었을 것이다.
엔켈라두스는 미마스의 두 배지만 지름이 겨우 500km가량이다. 이곳의 얼음 평원은 내부에서 분출된 물로 형성됐을 것이다. 주변 위성의 중력 때문에 생긴 지각 운동으로 지금도 물을 뿜고 있을지 모를 일이다. 보이저호에 잡힌 다음 위성은 테티스로 지름이 1000km가 넘으며 아래쪽에는 거대한 계곡이 있다. 디오네도 비슷하지만 한쪽 반구가 다른 한쪽보다 밝다. 얼음에 덮인 크레이터와 골짜기가 보인다. 레아는 거대한 위성으로 지름이 1500km다. 이아페투스의 한쪽 반구는 검고 다른 반구는 희다. 조그만 하이페리온은 찌그러진 햄버거 같다. 이 위성은 똑같이 닮은 다른 위성과 주기적으로 궤도를 바꾼다. 1655년 네덜란드의 천문학자 호이겐스가 발견한 타이탄은 토성 최대 위성으로 행성인 수성보다도 크다. 이 위성은 꽁꽁 언 원시 지구와 흡사하다. 보이저호는 안개에 가려진 타이탄에서 유기체 분자를 감지했는데 이는 지구에서 생명체를 촉발시킨 것과 같은 탄소 화합물이다. 보이저호도 두꺼운 안개를 뚫을 수가 없기 때문에 표면의 모습은 알 수가 없다. 우주 탐사선 카시니호. 2004년 카시니호가 토성에 도착하며 착륙선인 호이겐스호를 내려보낸 것이다. 하강에는 2시간 30분이 소요된다. 마치 지구처럼 대기에는 질소가 풍부하다. 무선으로 전송된 데이터는 지구로 보내질 것이다. 착륙 후 호이겐스호에 주어진 시간은 30분뿐이다. 기온은 영하 190도이며 태양 전지를 가동할 빛도 없고 에탄과 메탄의 눈이 내린다.
타이탄에 탄화수소 바다가 있을지도 모르나 호이겐스호는 물 위에도 착륙할 수 있다. 역시 지구로 중요한 데이터를 전송할 시간은 30분뿐이다. 타이탄에도 생명체가 있을까? 이것이 바로 10억 달러짜리 토성 탐사가 시작된 이유다.